역대상 십팔 장 말씀 보겠습니다. 여기 설교 요약을 보면서 보겠습니다. 이 역대상 십팔 장은 사무엘하 팔 장과 내용이 거의 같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한 오 년 전에 이 설교를 사무엘하를 했었는데 제가 설교를 쭉 들어보니까 아, 요 원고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원고 말고 해서 오늘은 원고대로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하나님이 어, 언약을 주셨어요. 어, 그 언약은 어, 아브라함에게도 주셨고 또 모세에게도 주셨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그 언약은 여호수아에게 아예 구체적으로 주십니다. 우리 여호수아 일 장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모세가 어, 죽고 난 다음에 이 여호수아가 이제 요단을 건너기 직전에 요단을 건너기 직전에 그 모든 약속을 구체화 시켜 주십니다. 그것이 일 장 삼 절 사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라고 기록합니다. 주었다라고 말합니다. 이미 주었습니다. 근데 그 지경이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유브라데 강까지 해쪽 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라고 해서 이 열두 지파에게 다 땅을 주셨어요. 그런데 요단을 건너고 난 다음에 이 땅을 다 차지하지 못합니다. 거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가장 큰 이유는 믿음의 연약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겠다 주시는 그 언약보다는 세상에 보이는 사람들을 두려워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을 두려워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주셨다고 이미 말씀해 주셨는데 그것을 얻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이 사사기로 이어가, 이어지고 이 사사기 시간 동안에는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오히려 다른 종족들에 의하여 눌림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때 괴로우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면 사사를 세우고 또 우상을 섬기다가 또 괴로울 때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또 사사를 보내주고 하는 그러한 사사의 시대가 다 지나고 마지막 사사였던 사무, 이, 이 사무엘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사울 왕을 허락하십니다.
그러나 사울 왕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하다 보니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전사를 하게 되고 이제는 다윗이 그 바톤을 잡아서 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역대상 십팔 장에 있는 말씀처럼 육 절 십삼 절에 있는 것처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전쟁의 주인은 다윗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여기서 선포하고, 다윗이 전승을 하게 되는 것은 다윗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셨다는 것을 여기서 증거를 합니다. 특히 이 역대기는 하나님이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나아가 주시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루어 나아가시는 것을 하나님의 눈으로 보게 하시는 것에 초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육 절과 십삼 절 말씀이 가장 액센트가 들어가면서 다윗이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약속하신 그 땅을 거의 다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라고 그렇게 증언을 합니다. 여기 설교야 큰 일 번, 작은 일 번 보십시오. 블레셋을 속국으로 만듭니다. 블레셋은 다윗이 왕이 됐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다윗을 공격하러 왔죠. 왜냐하면 다윗이 자기들 수중에 있었잖아요. 그렇게 하다가 블레셋이 다윗에게 항복합니다. 그리고 속국이 됩니다. 그 다음에 작은 이 번, 모압을 공격합니다. 그래서 모압도 속국이 되어 조공을 바치게 됩니다. 모압의 왕이 발락이죠. 발락이 거짓 선지자 발람을 고용을 해서 광야 행진을 하던 이스라엘에게 저주를 하라고 했죠. 근데 저주를 못하죠. 하나님이 그의 입을 바꿔버립니다. 그런데 이 발람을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주신 그 축복의 말씀이 여기서 성취가 됩니다. 민수기 이십사 장 십칠 절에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모압을 이쪽에서 저쪽까지 쳐서 무찌르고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 모압은 북이스라엘 아합이 죽을 때까지 속국이 되어 조공을 바치게 됩니다. 아합은 이 솔로몬 이후에 남과 북이 분열되고 그 다음에 솔로 이 북이스라엘의 악한 왕 아합이 죽기까지 이스라엘의 속국이 됩니다. 그 다음에 작은 삼 번, 소바가 또 이스라엘을 위협할 때 소바를 공격해서 그들을 아예 이 적대감이 없도록 능, 이 적, 적으로서 능력이 더 이상 위협이 되지 않도록 병거 백 대의 말만 남겨두고 다 없애버립니다.
이 말씀은 창세기 십오 장 십팔 절에 횃불 언약, 아브라함의 횃불 언약을 또한 성취합니다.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너의 자손에게 주리라 라는 그 말씀이 성취되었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약속하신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너희에게 주었다, 모두 주었다 라는 그 말씀의 성취입니다. 그것이 다윗이 이룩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주시는 전승, 하나님이 주신 평강, 하나님이 주신 물질, 그것을 다윗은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데 만전을 다 기합니다. 여기 보면은 큰 이 번에 작은 일 번을 보십시오. 하맛 왕이 어, 다윗에게 화해를 요청합니다. 이때 은, 금, 놋그릇을 바치죠. 그뿐만 아닙니다. 아람, 모압, 암몬, 블레셋, 아말렉, 소바, 이 모든 나라가 정복을 당하고, 그리고 이 나라들이 다윗에게 은금을 바치죠. 그때 다윗이 어떻게 하죠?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기록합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물질을 하나님의 집을 짓기 위하여 지금 준비합니다. 다윗은 알아요. 자기가 성전을 짓지 못한다는 것을. 하나님이 그렇게 정하셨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정하신 그 말씀에 따라 내가 비록 성전은 짓지 못하지만 성전을 준비하는 왕으로 남습니다. 그래서 전쟁에서 승리했습니까? 그래서 거기서 은금을 받았습니까? 놋그릇을 받았습니까? 그 자체를 하나님께 다 바칩니다. 그것이 나중에 솔로몬이 왕이 되어 성전을 건축할 때 그것으로 모두 사용하게 되죠. 성도 여러분, 여기 큰 이 번에 작은 오 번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은 성전을 건축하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승리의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건축할 준비를 하게 됩니다. 어찌 보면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승리를 주신 것은 언약의 성취도 되지만 바로 다윗이 다윗을 통하여 하나님의 집을 세우기 위한 준비 과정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십사 절에서부터 십칠 절입니다. 하나님이 다윗에게 맡기신 그 권세를 가지고 다윗은 의로 통치합니다. 다윗은 늘 하나님의 종이요 하나님의 청지기라고 고백하죠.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의로 통치합니다. 시편 칠십이 편 일 절에서 이 절까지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소서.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게 하소서. 주의 가난한 자들을 정의로 재판하게 하소서. 이것이 다윗의 신앙이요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한 내용입니다. 솔로몬이 다른 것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의롭게 재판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쁘게 받아주시죠. 그래서 그 전에도 그 이후에도 없었던 하나님의 지혜를 솔로몬에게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그 솔로몬에게 모든 부와 명예를 다 또한 약속해 주십니다. 왜? 하나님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게 해 주시옵소서라는 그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에 딱 맞는 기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어떤 경우는 기도가 잘 안 될 때가 있고 응답을 못 받을 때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기도 내용을 먼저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기도 내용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것인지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럴 때는 진정으로 솔직해야 합니다. 내 마음속으로는 동쪽을 향하는데 내 입으로는 서쪽을 간구한다고 했을 때 하나님은 무엇을 보시죠? 내 마음을 보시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이렇게 기도했는데 아직 응답이 안 됐습니다라고 했을 때는 먼저 그것부터 확인해 보십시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왜 기도를 했는데 응답이 안 됩니까? 그것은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십시오. 우리 사도 바울도 자기 몸에 가시가 있죠. 가시가 있을 때 세 번이나 그 가시를 제거해 달라고 합니다. 그 얘기는 지병이 있었습니다. 지병이 있어서 너무 아파서 괴로워서 하나님께 제거해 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주님이 제거 안 해주세요. 그것이 고린도후서 십이 장입니다.
내가 받은 은혜가 족하니라. 바로 내가 연약한 가운데 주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에 너를 통하여 나의 능력을 계시하기를 원하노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끝까지 그 병으로 고통 중에 있다가 주님께로 나아갑니다. 바울이 어떤 사람이에요? 바울이 지나가는 곳마다 병자가 낫고 귀신이 나가는 역사를 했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기가 자기 몸에 있는 그 지병, 사탄의 가시라고 표현을 하는데 거기서 자유롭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너무 큰 일을 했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을 통해서. 그렇기 때문에 자칫 교만할까봐, 자칫 바울이 자기 이름을 드러낼까봐 하나님이, 주님이 바울에게 고난을 남겨두신 겁니다. 성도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기도했는데, 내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열심히 기도하고 일을 했는데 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바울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항상 감사하고 기쁨입니다. 여기 다윗이 그렇게 하며 그 마음으로 이스라엘을 통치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다윗은 자기가 받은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고 의로 통치를 하고, 그리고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동역자들을 불러서 각각 직분을 다 맡깁니다. 우리가 바로 그러한 직분자들입니다. 우리가 우리 진리와 제자교회에 각각 직분을 다 맡았어요. 그 직분을 맡은 것은 하나님이 하시고 우리 각자가 압니다. 굳이 교회에서 무엇을 말하고 안 해도 다 압니다. 하나님이 아시고 우리가 압니다. 성도 여러분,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다 라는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말씀을 늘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맡겨주신 그 직분에 최선을 다합시다. 오늘 딱 한 가지만 더 첨부하겠습니다. 다윗이 이러한 많은 일들을 했는데 오늘 역대상 십팔 장, 사무엘하 팔 장 딱 한 장에만 다윗이 무슨 일을 했다는 것을 적습니다. 그죠? 나머지는 사실 언급 안 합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 주님 앞에 육십, 칠십, 팔십 서서 하나님, 제가 이러이러한 것을 했습니다. 내가 이러이러한 일을 했습니다. 라는 것은 딱 하나고, 나머지는 다 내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에 있었는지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보십니다. 네가 나에게 어떻게 했느냐, 네가 나를 어떻게 섬겼느냐, 그것이 사실 우리 전체의 주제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주의 참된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역대상을 통해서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어 나아가는 것, 다윗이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겠는데 자기가 할 수 있는 능력껏 했다는 사실, 그리고 의로 나라를 통치한다는 그 모습을 보여주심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러나 이 많은 기록 가운데 다윗이 행한 것은 딱 한 장, 나머지는 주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 늘 주님 앞에 설 때 주님께 기쁨과 칭찬을 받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